밥 더 달라고? 일로 와봐. 우리 1번. 우리 1번은 완전 색깔이 갈색, 검정, 호피네, 호피. 그치? 오, 우리 1번. 아이고, 어디가? 자, 2번. 우리 제일 귀여운 삑삑이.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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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, 이리 와봐. 밥 줄게. 우리 제일 시끄러운 삐약이. 많이 색깔 나, 꼬리기도 이만큼 나왔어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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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야. 자, 우리 3번. 우리 3번은 검정색이에요, 거의. 떨어져, 떨어져, 이리 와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가만히 있어봐. 어디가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알았어. 검은색 저 꼬리깃도 제일 길고. 봐봐, 얼굴 좀 볼까? 얼굴도 머리에 완전 검정색 털이 이렇게 나서 제일 색깔도 짙어요. 안녕? 3번? 3번 삐약이. 샤모 병아리가 오늘로써 42일. 한 달하고 2주, 6주가 되었어요. 벌써 놀랄 만큼 성장해서 진짜 귀여운 병아리, 노랑노랑 병아리 시기는 지나버렸죠? 아침 6시만 되면은 밥 달라고 삐약삐약 거린답니다.